심우정 검찰총장은 내란수괴 석방의 대가를 치르게 될 것입니다. 내란수괴 윤석열을 풀어줌으로써 국민 불안과 혼란을 가중시켰고 윤석열에게 결정적인 증거 인멸과 도피의 기회를 만들어줬습니다. 외신들은 윤석열 구속 취소가 한국의 정치적 위기와 진영 간 대립을 심화시킬 것이라고 일제히 우려했습니다. 이 모든 사태의 원흉 심우정 검찰총장은 구구한 변명을 대며 사퇴를 거부했습니다. 나라를 혼돈의 늪으로 밀어넣은 최상목 부총리의 죄행 단죄받아야 합니다. 최상목 부총리는 12.3 비상계엄 이후 지금까지 말과는 달리 실제 행동은 정확히 내란에 부역하고 헌법과 법률을 위반하고 있습니다. 내란수사특검법에 거부권을 행사해 내란 수사를 방해하고 윤석열 체포영장 집행을 방해하는 경호처를 두둔해 공권력을 무산시켰습니다. 살다 살다 이렇게까지 헌재 결정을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공직자는 처음 봅니다. 따라서 최상목 부총리는 내란수괴 윤석열 못지않게 죄질이 나쁩니다. 오늘 국무회의에 명태균 특검법을 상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하던데 이번에도 시간을 끌다가 거부하겠다는 속셈입니까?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